하늘에서 펼쳐지는 마법 같은 빛의 쇼, 오로라를 아시나요?
오로라는 태양에서 나온 입자들이 지구의 대기와 만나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. 이 입자들이 대기 중의 산소와 질소와 충돌해 눈부신 색상을 만들어냅니다.
이 신비로운 빛의 쇼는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중 하나입니다.
오로라를 감상할 기회가 있다면 꼭 놓치지 마세요. 당신의 인생을 빛내줄 순간이 될 것입니다.